오월 넷째 주 주간 뉴스 시작합니다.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린 제칠십이 차 세계보건기구 총회에서 게임 중독을 질병으로 분류하는 국제질병표준분류 기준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이는 더블유에이치오가 게임 중독을 마약이나 알코올, 담배 중독처럼 질병으로 규정한 건데요. 관련 부처인 복지부는 더블유에이치오의 개정안을 바로 받아들이겠다는 입장입니다. 의료계에서도 게임 중독이 질병으로 분류되면 보다 체계적인 치료와 관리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무부처인 문화체육관광부는 산업 위축 등을 이유로 질병 분류를 반대한다는 입장을 보이면서 갈등이 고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매출 규모 십사조 원대로 성장한 국내 게임 업계에도 비상이 걸렸는데요. 업계는 아직 과학적 근거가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질병 코드 지정은 너무 성급한 판단이라며 공식 질병 분류에 반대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게임 중독을 질병으로 분류하면 삼 년간 전 세계 게임 산업의 경제적 손실이 십조 원에 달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는데요. 특히 절반이 넘는 육조 삼천사백여억 원의 손실이 우리나라에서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게임업계의 반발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거래 제한 조치에 창사 이래 최대 위기를 맞은 화웨이의 스마트폰 가격이 빠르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화웨이의 중고 스마트폰 가격은 유럽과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현재 오십 파운드 수준으로 헐값에 거래되고 있고 최신 스마트폰 역시 원 가격보다 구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는데요. 여기에 글로벌 기술 표준을 제정하는 단체들과의 관계도 끊어지면서 화웨이는 사면 초가에 직면했습니다. 무선 기술 표준을 제정하는 와이파이 연맹이 화웨이의 참여를 잠정 제한했고 에스디 메모리 카드의 업계 표준을 결정하는 에스디협회에서도 화웨이는 배제당했습니다. 국제 반도체 표준협의 기구에서도 화웨이는 자진 탈퇴했는데요. 한편 다급해진 화웨이는 지난 이십삼 일에서 이십사 일 삼성전자, 삼성디스플레이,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디스플레이 등 국내 주요 대기업 관계자들을 만나 미국 제재의 부당함을 알리고 차질 없는 공급을 당부했습니다. 글로벌 IT 공룡들이 잇따라 화웨이와 절연하면서 한국 기업으로의 파장 확산을 막기 위한 조치로 풀이됩니다. 화웨이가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한국에서 중국산 모바일 앱을 쓰는 사람이 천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달 국내 모바일 앱별 이용 현황을 분석한 결과 상위 열다섯 개 중국산 모바일 앱 통합 이용자 수가 천십구만 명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국내 스마트폰 이용자 네 명 중 한 명이 중국 모바일 앱을 쓰는 것으로 일 년 전 팔백삼십칠만 명과 비교하면 이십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가장 많은 사람이 이용한 중국산 앱은 동영상 편집 서비스 앱 틱톡으로 이용자가 삼백이십만 명에 달했습니다. 중국산 앱 이용자층의 변화도 주목할 만한데요. 지난해까지만 해도 십 대에서 이십 대에 집중되어 있던 이용자가 오십 대 이상으로 확대됐습니다. 오십 대 이상 이용자 비율은 십일 점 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로 증가했고 틱톡 이용자 중 구 퍼센트에 불과했던 오십 대 이상은 지난달 십구 점 칠 퍼센트로 대폭 늘었습니다. 파이브지 상용화 이후 한 달여가 지났지만 포지 대비 빠른 속도를 체감하지 못하겠다는 소비자들의 불만이 거셉니다. 이 가운데 엘지 유플러스는 종로, 마곡 등 서울 지역 상용망에서 엘지 브이 피프티 싱큐로 파이브지 downlink 속도를 측정한 결과 일 점 일 기가비피에스 이상의 속도가 측정됐습니다. 관광객이 많이 몰리는 주말 인천 월미도 등에서도 엘지 유플러스가 에스케이텔레콤과 케이티보다 높은 속도를 자랑했는데요. 이에 따라 사용자들은 파이브지의 킬러 서비스로 대두되는 에이알, 브이알 등의 서비스를 무리 없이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일 점 일 기가비피에스 속도는 기존 실제 고객이 확인 가능했던 속도 팔백 메가비피에스 대비 약 삼십칠 점 오 퍼센트 향상된 것으로 세계적으로도 실험실 환경이 아닌 파이브지 상용망에서 상용 단말로 측정한 실제 고객 체감 속도 최고치를 경신한 것입니다. 카카오는 이천십칠 년 구월 공개한 자사 에이아이 번역 서비스 카카오아이 번역의 언어 종류와 번역 품질을 개선해 가능한 언어 종류를 확장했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번역 가능한 언어는 한국어를 기반으로 중국어, 영어, 일본어 등 총 여섯 개 언어에서 포르투갈어, 아랍어, 러시아어 등을 포함한 열아홉 개로 늘렸고요. 한국어 번역 문체에 높임말 추가, 어학사전 연동 등 다양한 학습 보조 기능을 추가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카카오아이 번역뿐만 아니라 네이버의 파파고, 구글 번역 등 에이아이 통번역 시장은 사람처럼 문맥을 읽는 인공신경망 기술이 발전하면서 오역투성이라는 오명을 벗고 표현력이 느는 등 점점 진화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실시간 차량 호출 서비스 타다와 택시 업계 간의 갈등이 연이어 깊어지는 가운데 타다가 출시 팔 개월 만에 이용객 육십만 명을 돌파하자 비슷한 업체들이 잇따라 등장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승차 공유 서비스인 파파는 운행 방식이 타다와 닮아 있고요. 카카오 모빌리티는 규제 혁신형 플랫폼 택시의 일환으로 택시 업계와의 카풀 타협을 이루었으나 아직 합의점을 찾지는 못한 상태입니다. 한편 세계 유니콘 기업 중 십 위권에 우버, 디디추싱, 그랩택시 등 승차 공유업체가 이름을 올리면서 승차 공유 산업은 세계적으로도 급성장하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아직 규제와 기존 업계의 반발을 뚫지 못하는 형편입니다.
전문가들은 승차 공유 서비스 혁신도 이제는 소비자가 선택할 수 있도록 수요자 관점에서 논의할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등 이통사 삼 사가 자율주행 시대를 앞당기고자 시스템 구축 작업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먼저 에스케이텔레콤은 서울시와 함께 시내버스 택시를 파이브지 기반 대중교통으로 진화시킬 계획인데요. 시내버스와 택시 천칠백 대에 파이브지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을 장착해 에이치디맵 실시간 업데이트 기술 개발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도로 시설물 관리 시스템과 교통안전 서비스 개발에도 나설 계획인데요. 이번 협약으로 서울은 대중교통 분야에 파이브지 기술을 적용하는 세계 첫 도시가 될 예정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파이브지 기반 자율주행을 선보인 케이티는 이후에도 도심 자율주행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티 자율주행 버스는 광화문과 강남 등 도심까지 실증을 마쳤고요. 엘지 유플러스 또한 최근 서울시 등과 소방차, 구급차 등이 빠르게 주행할 수 있도록 교통신호를 제어할 수 있는 긴급차량 우선신호 이브이피를 실증했습니다. 이브이피는 긴급차량의 각 교차로 도착 예정 시간을 계산해 녹색 신호를 연장하고 이를 통해 긴급차량의 해당 구간을 지체 없이 통과할 수 있도록 하는 신호 제어 기술입니다. 산학연 협력을 통해 기술 진화가 급속도로 이루어지고 있는 자율주행 분야에 파이브지 서비스까지 개통되면서 앞으로 국내에 본격적인 자율주행차 시대가 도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내 은행업계의 뜨거운 감자였던 제삼 인터넷 전문은행이 예비인가 심사 결과 모두 불허됐습니다. 인터넷 전문은행 예비인가를 신청했던 토스뱅크와 키움뱅크가 모두 제삼 인터넷 전문은행 선정에서 동반 탈락했는데요. 토스뱅크는 일각의 우려대로 자본 조달 부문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고, 키움뱅크는 사업계획 혁신성과 실현 가능성에서 부족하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금융위원회는 최대한 빨리 신규 인가 절차를 다시 추진해 올해 삼 분기 중으로 다시 인터넷 전문은행 예비인가 신청을 받을 계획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크레딧으로 디지털 화폐 시장에 진출했으나 이 년 만에 발을 뺐던 페이스북이 내년 자체 암호화폐인 글로벌 코인을 출시한다고 밝히면서 성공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은 지난해 인도에서 왓츠앱 이용자끼리 돈을 주고받을 수 있는 송금 시험 서비스를 시작했으며 내년 일 분기 안에 열두 개국에 암호화폐 기반 디지털 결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올해 안에 테스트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묻지마 투기 일색이던 가상화폐 시장이 큰 전환기를 맞았습니다. 빗썸, 코빗, 고팍스, 씨피닥스 등 국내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정보공시 플랫폼 쟁글을 개발한 크로스앵글과 손잡고 정보 공시 서비스를 잇따라 도입했습니다. 쟁글의 데이터 공시 기준을 바탕으로 크로스앵글이 거래 진단 보고서를 제공하면 제휴 거래소들은 거래 지원 전 프로젝트 적격성을 판단하거나 거래 지원 후 프로젝트 성과를 평가할 때 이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쟁글은 사후 검증 형태로 지속적인 실사 및 검증을 거치며 불성실하게 공시를 한 기업에게는 거래소 상장 폐지 등의 막대한 불이익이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거래소에 상장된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은 투자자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모든 부분에 대해 반드시 공시를 해야 하므로 투명하고 정확한 암호화폐 투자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장기적인 가치 창출을 이루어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아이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